뿌띠 친구들 안녕! 안녕! 네, 여러분과 함께 큐티를 할 버디예요. 어, 우리 친구들 오늘도 어, 큐티를 즐겁고 재미있게 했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볼 때 잘 이해하고 또한 올바르게 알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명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월 칠일 목요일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리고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에요. 그림을 보면 오늘의 주인공인 세례 요한이 나와요. 세례 요한은 요단강 근처에 있는 광야에서 사람들에게 회개의 메시지를 전한 사람이에요. 회개는 무엇일까요? 회개는요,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죄에서 돌이키라는 말을 회개라고 해요. 여러분, 어, 생각해보면 우리가 잘못과 죄를 반복할 때가 많잖아요. 어, 저 역시도 그럴 때가 많죠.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어, 너희의 잘못과 너희의 죄에서 꼭 나오라는 간곡한 말씀을 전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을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군인도 있고요, 사두개인도 있고요, 바리새인도 있고요, 또한 세리도 있어요. 각각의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는 오늘 세례 요한이 어떤 회개의 말씀을 전했는지 함께 볼게요. 첫 번째 말씀을 보기 전에 어, 한번 읽기에서 회개에 알맞은 열매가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 버디랑 우리 뿌띠가 함께 말씀을 볼게요. 그러므로 너희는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너희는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아버지이다 라고 말하지 마라. 내가 말한다. 하나님은 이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를 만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모든 나무는 잘려서 불 속에 던져질 것이다. 사람들이 요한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했습니다. 옷이 두 벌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양식이 있는 사람도 이와 같이 하여라. 세리들도 세례를 받으러 왔습니다. 그들도 요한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세금을 거두도록 지시받은 액수 이상으로 거두지 마라. 군인들도 요한에게 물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강제로 돈을 뺏지 마라. 거짓으로 고발하지 마라. 그리고 임금으로 받은 돈을 만족하게 여기라. 아멘. 함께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읽었어요. 읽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모르는 단어들이 나왔을 텐데 첫 번째는 세리예요. 간단히 말하자면 세리는 세금을 걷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예수님 당시 그때 시대의 세리는요, 세금뿐만 아니라 세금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어, 사람들에게 돈을 걷어서 자신의 주머니를 채웠던 사람들이에요. 그만큼 욕심이 많은 사람들이었겠죠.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었겠죠. 그래서 사람들은요, 그 세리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임금이에요. 임금은 자신이 노동을 하고 나서 받는 수당이에요. 아르바이트나 직장을 다녀서 그 노동에 합당한 수당을 받는 것이 임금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고발인데요. 고발은 어떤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다고 생각해서 그의 잘못을 일러서 그 사람이 벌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바로 고발이에요. 이 세 가지를 아마 우리 친구들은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는 단어들일 거예요. 그리고, 어, 설교를 들을 때도 많이 듣지 못했던 단어들이어서 여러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푸티님들 첫 번째 읽고 나서 회개에 대해서 알게 됐죠. 회개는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죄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돌이킨다는 것은요, 우리가 그 잘못을 반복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반복하지 않기로 결단하는 것. 우리 친구들 결단한다는 말도 알죠? 마음을 먹는 거예요. 내가 다시는 하지 않겠어! 라는 그 결단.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실생활에서 반복되는 잘못들이 있다면, 아니면 잘못된 생각을 하면서 어, 우리는 계속 반복적으로 그 생활을 한다면, 우리가 이 큐티를 통해서 반복하지 않기로 하는 그 결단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두 번 읽기 할 때는요, 열매에 동그라미를 치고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를 어떻게 되는지 찾아 밑줄을 그어 보세요. 세리와 군인의 네모 표시를 하고요, 요한이 세리와 군인에게 하라고 한 일에 대해 물결을 그려보세요.
자, 여러분이 두 번째 읽고 나서 우리가 열매의 동그라미 그리고 좋은 열매 맺지 못하는 때 어떻게 맺지 못하는지 밑줄, 그리고 세리와 군인의 네모, 그리고 세리와 군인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례 요한에게 물었을 때 요, 세례 요한에 대한 대답이 있어요. 물결선을 쳤겠죠? 보면 이제 음, 보면 구 절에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모든 나무는 잘려서 불 속에 던져질 것이다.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어, 실수를 하고 죄를 지으면 어, 이렇게 좋은 열매로 맺지 못하고 잘려서 불 속에 던져질 거라고 얘기했어요. 무서운 얘기지만 그만큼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잘못해버리는 그 마음, 방심하는 그 마음, 또 내 실수를 굉장히 관대하게 생각하는, 내 실수와 내 죄에 대해서 너무 편하게 생각하는 마음, 그것 때문에 이제 세례요한은 더욱더 강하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세리와 군인에게 어떻게 얘기했는지 버디가 읽어줄게요. 선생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세금을 거두도록 지시하는 액수 이상 거두지 말라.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세리 요한은 세리, 세금을 거둘 때 너희의 주머니와 너희의 유익을 위해서 걷는 것이 아니라 나라에 전달하는 그 금액만 적당히 걷어야 한다는 세례 요한의 말이었어요. 또한 군인에게 어떻게 얘기했는지 볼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여서 불 속에 던져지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세례 요한은 대답해요. 사람들로부터 강제로 돈을 뺏지 마라. 거짓으로 고발하지 마라. 그리고 임금으로 받는 돈을 만족하게 여겨라. 군인으로서 해야 될 것을 하고 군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말라는 세례 요한의 말이었어요. 세리와 군인들은 그렇다면 지금껏 어떻게 지내왔을까요?
세리는요, 세금보다 더 많은 돈을 빼앗아서 자신의 주머니를 채웠어요. 또한 군인도 다르지 않았어요. 자신의 지위와 권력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괴롭혔고요. 또 남의 물건을 빼앗았고요. 또한 남의 돈을 자신의 돈인 양 그렇게 사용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세리 요한은 세리와 군인에게 회개의 말씀을 전했어요. 너희가 지금껏 그렇게 살아왔던 모든 행동과 모든 죄와 모든 잘못을 돌이켜라. 다시는 그 죄와 잘못을 반복하지 말아라. 그래서 세리 요한은 정말 정확하게 세리와 군인에게 말했어요. 세금을 세금답게 걷고 또한 거짓 고발하지 말고 너희의 임금에 만족하며 살아라고요. 세례 요한은 회개를 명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죄에서 돌이키라. 잘못에서 돌이키라. 반복하지 말라고요. 세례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서 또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자로서 온전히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어요. 세 번째 읽고 나서 이제 문항에 대한 답을 할까요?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구 절을 볼게요. 잘려서 불 속에 던져지리라. 그만큼 세례 요한은 확고한 말씀을 전했어요. 너희가 잘못과 또한 그 죄 속에서 거하면 너희는 결국은 잘려서 불 속에 던져질 것이다. 이 확고한 말씀 안에는요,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마음, 또한 너무나도 안쓰러운 마음이 있었어요. 너희가 제발 돌이켰으면 좋겠다. 이 돌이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살아갔으면 좋겠다. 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세리와 군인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나요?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세리에게는 돈을 더 거두지 마라. 군인에게는 돈을 뺏지 말고 거짓 고발하지 말고 임금에 만족하여 살아라. 세리와 군인에게 꼭 돌이켰음 하는 마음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확고한 마음으로 말씀을 전했던 거예요.
마지막 말씀을 이해해요예요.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은 사람들이 구원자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도록 도왔어요. 세례 요한은 사가랴 그리고 엘리사벳의 아들이었어요. 어, 누가복음을 통해서 보면 세례 요한은 약 육 개월 전, 예수님보다 육 개월 전 태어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하는 자, 또 다른 말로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회개의 소리죠. 정확히 말하면 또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로서 살아가는 귀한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죄를 뉘우치고 물로 세례를 받았어요. 요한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받는 것으로 안심하지 말고 행동이 달라져야 한다고 말했어요. 정말로 회개했다면 가진 것이 없는 사람에게 내 것을 나누어 주어야 해요. 전에는 남을 괴롭혔어도 이제는 정직하고 친절하게 행동해야 해요. 맞아요. 회개는 우리의 그전 행동과 전혀 다른 새로운 행동을 하는 거예요. 내가 더욱더 친절해지고 상냥해지고 성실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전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회개는 정확히 말하면 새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뿌띠님들이 회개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해요. 회개, 내 잘못과 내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인정하고 그 다음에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다시는 내가 그런 잘못을 하지 않겠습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시고 나를 돌이켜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며 돌이키는 거예요. 우리 뿌띠님들이 오늘 세례 요한의 그 회개의 말씀, 또한 세리에게 전했던 것, 군인에게 전했던 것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 또한, 우리 친구들 또한 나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해요. 그래서 기도하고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합니다. 함께 회개하며 기도할게요.
하나님, 내가 지금껏 했던 모든 잘못들 세세하게 다 말할 수 없지만 너무나도 많은 잘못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그 잘못을 행하지 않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나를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새로운 뿌띠님들을 위해서 함께 박수 칠게요. 자, 오늘 큐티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